안녕하십니까. 여의도 딜링룸 출신 매니저 개미 매미입니다. 이번에 보실 종목은 지난번 한성그룹주에 이어서 한전기술입니다. 지금 원전주 섹터들이 칠월 십팔일 체코 원전 발표 이후에 며칠 동안 하락세를 이어가다가 오늘 나름대로 큰 상승이 한번 나왔는데요. 이러한 상승세 앞으로 더욱 더 이어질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체코 원전 수주 이전이긴 한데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앞으로 에이아이, 반도체, 전기차 등이 성장하며 전력 사용량이 늘 것으로 보이는 상황에서 원전 수요 앞으로 증가할 것으로 보이고요. 원자력을 청정에너지 전환의 필수 요소로 인정하고 선언문에 서명했다라고 합니다. 원전 설계를 담당하고 있는 한전기술이 수혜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 현재 체코 국내를 비롯해서 타 국가에서 프로젝트가 계속 진행 중에 있고요. 발전소 value chain 상에서 설계를 담당하고 있는 한국전력기술의 수혜 가능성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하이투자증권 리포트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원전 확대 가능성 증대, 유엔 기후변화 협약에서 필수 요소로 인정하고 있다고 했죠. 또 중요한 부분으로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는 미국에서도 트럼프, 바이든 사퇴했지만 원전 확대에는 기조를 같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원자력 발전법에 서명하였고요. 이런 해외에서 신규 원전 건설 계획 가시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하나 의미 있는 것으로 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서 대형 원전과 에스엠알 등 신규 원전 건설 포함되어 있고요. 국내 원전 시장 확대 및 에스엠알 개발 사업 등에서 동사 최대 수혜 가능할 듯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월에 발표된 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보시면요. 신규 대형 원전 삼 기까지 가능, 에스엠알은 일 기 반영했다고 합니다. 이미 계획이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한전기술에서 발생한다는 것이 확실시 되는 것이죠. 다만 그 시기만 아직 확정되지 않은 것이고요. 여기 사 페이지의 확정설비 내용 보시면요. 원자력에 새울 삼, 사 호기, 신한울 삼, 사 호기 등 십 차까지 준공계획 반영하였으며 삼십팔 년까지 삼십 기가 가동될 계획이다. 현재 이십육 기에서 늘어난다. 이 계획에 반영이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식 투자를 하실 때 이런 확정적으로 매출이 발생하는 부분은 가격적으로 이미 깔고 valuation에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리포트와 정부 계획에서 발표가 된 거를 합쳐보면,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기업에 대해서 모아보면 그 회사가 주가가 아무리 흔들린다 해도 절대로 빠지지 않는 어떤 절대값을 발견할 수가 있고요. 그러한 기준을 진입가로 항상 마음에 새겨두시고 주식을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 그러시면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하시면은 계속 주가의 향방에 마음이 흔들리게 되기 때문에 문서들 참고하시는 습관 얼마 시간 안 걸렸죠? 제가 지금 봤듯이 들으시면 좋습니다. 한전기술의 아이알 자료에서도 에스엠알과 관련된 개발이 현재 추진 중이라는 아주 자세한 내용들이 공개되어 있고요. 이런 내용들, 증권사 레포트와 아이알 자료와 국가 계획과 관련된 이런 부분들을 짜집기한 것들이 사실상 하나의 돈덩어리라고 생각을 하시고 투자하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워렌 버핏이 강조하는 안전마진이란 것이 이러한 개념입니다. 대신증권에서는 목표 주가를 구만 칠천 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체코 원전 사업을 시작으로 해외 및 국내에서 추가 수주가 예상된다 라는 의견이고요. 투자 포인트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특성상 인건비가 대부분의 비용으로 고정비 부담이 크다. 유사한 원전의 설계 반복 등에 따른 영업 레버리지 효과가 크게 발생할 수 있다. 현재는 영업이익률이 오에서 칠 퍼센트인데 과거 이천십이 년에는 십구에서 이십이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만약에 해외 수주 성공 시 십 년 동안 장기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설계 개발도 담당하는 듯 이쪽의 매출 성장이 기대된다 라고 나왔습니다. 수주 잔고 및 전망에 있어서 이십사 년 이런 경우는 현재 과거 정부에서 신재생 에너지를 강조하는 바람에 원자력이 침체됐었지만 향후에는 앞으로 수주 잔고 크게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레포트에서는 수주 금액을 체코에 있어서 삼 조 정도로 예상을 했는데 칠월 십팔일의 내용으로 보면 십 조가량 된다라는 보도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반영된 valuation보다 좀 더 크게 숫자가 반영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건설사업 관련 외주비용 증가, 비용 부담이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영업이익은 와이오와이 기준으로 다소 하락할 것으로 보이지만요. 진행 중인 신한울 삼, 사호기 매출 인식, 체코 원전 인식 등으로 실적 개선 속도 빨라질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른 매출액 영업이익률 전망 밝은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대신증권에서 계산한 valuation 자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년 예상 EBITDA 천이백삼십오억, 목표 이브이 EBITDA 이십팔 배 적용했고요. 높은 영업 레버리지 효과를 통해 높은 수익성을 시현했던 시기, 이런 부분들 숫자에 반영했다고 합니다. 미국 캐나다 원전 peer group의 이십사 년 평균 이브이 EBITDA 이십 배고요. 미국은 당분간 원전 증설 계획이 없고 기존 수명 연장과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 것을 감안하면 동사는 해외 원전 시장 진출 확대로 성장성이 높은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용에서는 이브이 에비타를 peer group 대비 높게 설정했다고 합니다. peer group의 valuation 잠시 보시면 이브이 EBITDA 평균을 십칠 배로 잡고 있고 피이알을 이십구 점 칠로 책정했습니다. 그런데 한전기술은 피이알을 이십칠 년 forward 수익 기준으로 사십이 배를 책정했고 목표 주가 구만 칠천 원, 여기에 따라서 이 부분이 조금 공격적인 가정을 반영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은 듭니다. 주식 투자란 것은 결국 multiple에 대한 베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피이 레이쇼가 올라가면 그만큼 주식이 갑자기 크게 하루 만에 급등하기도 하는 것이고요. 다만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 이십사 년 올해 예상 순이익으로 보더라도 피이 레이쇼가 육십팔 배라는 부분이 조금 숫자가 과도하게 크다라는 생각은 들기 때문에 투자 시에는 따라가기보다는 저점에서 매수를 쌓아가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차트 한번 보시면요. 올해 기준으로는 길게 박스권 유지하고 있다가 채권전 발생을 하자 한번 털었고 다시금 제자리로 돌아오는 모습 나왔습니다. 수급적으로는 올해 일, 이월에 외국인 순매수가 크게 있었고요. 기관 같은 경우에는 뉴스 발표하자마자 매도하는 흐름도 나왔었고 발표 직전에도 매도하는 흐름, 이 부분은 불확실성을 제거하는 이유였겠죠. 이런 모습이 나왔고 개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매수세가 컸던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숫자로 보시면 올해의 매매 동향에서 개인과 외국인 기관 누적 순매수가 큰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단기간에 주가가 이렇게 출렁이긴 했지만 한전기술에 대한 기대감이 어느 정도 크기 때문에 급한 매도세는 나오지는 않은 상황이라서 한번 보유하고 들고 가보시는 전략 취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의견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빅데이터 에이아이 모델을 적용을 해서 구독자분들께 추천 포트폴리오를 제공해드리는 모델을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투자 성향에 따라서 알고리즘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안정 모델, 알파 모델, 베타 모델, long-term 모델 이런 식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단기 매매에 적합한지 아니면 직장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큰 신경을 못 쓴다던가 하실 때 쓰실 수 있는 이런 알고리즘을 적용한 모델을 디벨롭하고 있고요. 간단히 보여드리면 이렇게 모델을 나름대로 검증을 해서 만들었고요. 방송에서 다 공개해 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가 나름대로 기존에 했던 업무에서 적용을 한 이런 데이터들 좀 생성을 해서 나름대로 괜찮은 수익률을 보이는 이런 모델을 고객분들께 제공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나름대로는 매력적인 수익률을 보여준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한번 제공을 받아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문자로 덜 불편하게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하단에 더보기에 공일공 오칠육오 공이사삼 이 번호로 구독 또는 상담 내용 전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실 수 있게 주요 공시, top 종목, 시장 종합 브리핑까지 해서 한 열다섯 개 종목 이내 이십 일간 열다섯 개 종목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내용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